열왕기상 15장 1절로 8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제18년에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얌이 그 부친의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 마음이 그 조상 다윗의 마음 같지 아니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치 못하였으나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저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 아들을 세워 후사가 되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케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자기에게 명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얌의 남은 사적과 무릇 행한 일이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얌이 그 열조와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본문을 중심으로 다윗의 마음 같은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남왕국 유다, 북왕국과 남왕국 유다로 분열된 이후에 남왕국 유다의 두 번째 왕이 되는 바로 아비얌에 대하여서 다루고 있습니다. 아비얌은 르호보암 왕의 아들, 다시 말해서 솔로몬 왕의 손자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그 어머니가 아비살롬의 딸 마아가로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남왕국 유다 왕 같은 경우에는 그의 어머니가 누구이며 그리고 그가 몇 년간을 다스렸는가를 반드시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열왕기 이 상하와 같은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역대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열왕기 상하와 역대하를 함께 보면서 그 왕들의 삶에 대하여서 우리가 한번 같이 보는 것이 참 좋습니다. 어떤 부분에는 역대하가 역대 열왕기 상하에 나오지 않는 많은 부분들을 그렇게 채워줍니다. 그런데 역대하 13장 1절 이하에 보면 르호보암 왕의 아들의 이름을 아비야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본문인 열왕기상 15장에는 어떻게 되어 있다고요? 아비얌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럴까요? 어떤 학자들은 어차피 지금은 원본이 남아있지 않고 필사본, 바로 이 베껴서 남긴 필사본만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필사자가 아비야를 아비얌으로, 우리로 말하면 받침 하나를 덧붙여서 그렇게 된 것으로 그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른 학자의 의견은 참으로 눈길을 끄는데, 그것은 성경 기록자가 의도적으로, 원본 기록자가 의도적으로 아비얌으로 기록했다라는 설명입니다. 원래로 따지면 그의 이름은 아비야가 맞습니다. 그런데 왜 의도적으로 아비얌으로 그렇게 표기했느냐? 여러분, 우리가 열왕기 상 14장 이 부분을 읽어보면 북왕국 이스라엘을 연 여로보암 왕의 아들 이름이 나오는데 그 이름이 무엇입니까? 아비야입니다. 똑같은 이름이에요. 이것을 구분하기 위하여서 바로 남왕국 유다의 왕 르호보암의 아들의 이름을 아비얌으로 그렇게 달리 기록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성경을 읽을 때 아니 역대하에는 아비야로 되어 있는데 왜 이 열왕기상에는 아비얌으로 되어 있는가? 어떤 분들은 이 글자 받침 하나 이거 차이 나는 것 때문에 막 그것을 고민하다 나중에는 너무 심하게 의심하는 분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또 하나 확인해야 될 것은 이 아비얌의 모친의 이름 그리고 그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의 모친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비살롬은 압살롬의 바로 늘어선 표기입니다. 압살롬, 다윗왕의 아들로서 아버지께 반역을 일으켰다가 죽임당했던 아들, 바로 압살롬인 것입니다. 사무엘하 14장 27절에 보면 압살롬에게는 세 아들과 딸 하나가 있었는데 그 딸의 이름이 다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아가가 아니라 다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말은 압살롬의 동복 여동생 이름입니다. 자기 여동생을 너무 아낀 나머지 자신의 딸의 이름도 바로 다말이라고 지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압살롬의 딸 바로 다말이라 그렇게 되어야 되는데 누구라 되어 있다고요? 마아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역시 바로 역대하 말씀을 함께 비교해서 보아야 합니다. 역대하 13장 2절에 보면 아비야의 어머니는 기브아 사람 우리아의 딸 마아가라 되어 있습니다. 기브아 사람 우리란 사람의 딸 마아가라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기브아 사람 우리엘이 바로 압살롬의 딸 다말과 결혼해서 그 사이에 누구를 낳았다고요? 마아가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 마아가는 압살롬의 무엇이 됩니까? 딸이 아니라 딸이 낳은 딸, 외손녀가 됩니다. 그런데 왜 외손녀를 압살롬의 딸이라고 그렇게 표현했는가? 이것도 이렇게 해결하면 쉽습니다. 우리 한글에는, 한국 표현에는 아들, 딸, 손자, 손녀, 정손자, 정손녀, 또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정조 할아버지, 정조 할머니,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에는 바로 아들, 딸이란 표현밖에 없습니다. 손자, 손녀란 표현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란 표현도 없어요. 딱 하나, 아버지, 어머니란 단어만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읽다 보면 아들도 아들이고 손자도 아들이고 증손자도 아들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별하느냐? 예, 말씀이 나오는 문맥을 통해 읽어보면 아하, 이게 아들이구나, 이게 손자구나, 이게 증손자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따져서 그렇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아비살롬, 즉 압살롬의 딸은 다말입니다. 그런데 그 다말이 기브아 사람 우리엘과 결혼하여서 낳은 딸이 이름이 마가입니다. 자, 이 압살롬의 외손녀 마가가 누구와 결혼했다고요? 르호보암 왕과 결혼하였고 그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누구냐? 아비얌이란 것입니다. 한참 이제 족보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짧게 기록된 이 말씀 속에 아비얌의 생애가 어떻게 묘사되는가? 여러분, 어차피 여러분들 우리가 장례를 치르면 그 장례 뒤에 여러분의 그 프로파일, 생애는 몇 줄로 요약됩니다. 언제 태어났고, 보통은 누구와 결혼했고, 언제 미국 왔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고, 언제 돌아가셨다. 그렇게 요약됩니다. 아비얌의 생애가 어떠했는가? 그는 그의 아버지 르호보암 왕의 범했던 모든 죄를 그대로 따라 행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 것은 그의 삶의 표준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왕들의 삶의 표준은 누구냐? 표대는 누구냐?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다라는 말을 히브리 원어로 보면 바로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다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대로 따라가는 삶. 하나님께서 멈추면 나도 멈추는 삶. 철두철미하게 하나님 바라보며 나가는 삶이 뭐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입니다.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그 결과 하나님을 온전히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비얌은 자신이 마땅히 따라가야 할 그 모델로서 다윗을 따르지 않고 자기 아버지의 삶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유일한 표준은 예수님이십니다. 종종 제가 교회 목회를 좀 한 30년 하다 보면, 목사님, 저는 이 장로님이, 이 권사님이 너무 존경스러워 이분 저는 늘 모델로 삼고 따라요. 제가 말합니다. 죄송하지만 사람 모델로 삼고 따라가면 망합니다. 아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냐고. 아니라고. 그런데 사람을 바라보며 따라가던 사람은 함께 무너지는 것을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할 때도 나한테 좀 더 끌리는 사람이 있어요. 예, 사랑하십시오. 그러나 그를 의지하거나 따라가서는 안 돼요. 우리가 따라가야 할 분은 오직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에요. 저 목사님은 나한테 은혜를 주신 분이에요. 내가 저분 때문에 예수 믿고 저분 때문에 영적으로 성장하고 저분이 나에게 안수해서 나를 이 교회의 직분자로 세웠어요. 나 너무 존경해요. 예, 존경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마땅히 존경해야죠. 그러나 그 목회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통로요 수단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의지해서는 안 돼요. 따라서는 안 돼요. 오직 우리가 따라야 할 분은 누구 한 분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걸어가셨는가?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 부딪혔을 때 만일 예수님이라면 이때 어떻게 했을까? 항상 질문이 예수님이라면 이때 어떻게 했을까? 여러분, 이것을 알기 위하여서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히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다윗을 따랐더라. 다윗과 같이 아니하였더라. 그때 우리는 그 다윗, 사실은 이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다윗을 통하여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늘 예수님의 그 뜻과 생각을 따라 살아감으로 우리 안에 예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서 마치 우리를 봤을 때 예수님의 작은 모습이 보이는 것, 이 예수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제자 훈련의 본질입니다. 그저 1년간 교재 대충 하나 뗐다고 제자 훈련 되는 것 아닙니다. 제자 훈련은 예수님 닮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과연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마음과 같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분들 중에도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의 마음이 아닌 자기 마음에 충실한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언제나 우리의 표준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마음 같지 않아여서 그 아버지 르호보암 왕의 길을 따라 온갖 범죄하면서 타락한 길을 살아갔던 이 아비얌, 마땅히 그 모든 것에서 끊어지고 쫓겨나야 마땅한데 하나님이 그의 왕위를 지켜주십니다. 여기에 등불을 계속해서 끄지 않고 유지시켜 주셨다. 여러분, 우리가 열왕기 상하를 읽을 때 특별히 남왕국 유다 왕들의 삶을 다룰 때에 이 등불이란 단어가 계속 나오는데, 여러분, 등에 불을 켜서 그 불이 꺼지면 어떻습니까? 흑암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계속적으로 등불이 켜지는 것, 왕위를 유지하다는 어떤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도 오직 하나, 바로 다윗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다윗을 위하여 라고 이야기하는데 다르게 번역하면 다윗 때문에. 왜냐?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하시면서 내가 너의 후손이 끊이지 않고 계속 내 왕위에 오르게 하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다윗과 언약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들, 그들이 범죄와 타락과 넘어짐의 길을 걸을지라도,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을 통하여서 그들을 인생 막대기로 채찍으로 하나님께서 때로 징계하시고 때리는 경우가 있지만, 그럴지라도 다윗 때문에 하나님께서 결코 그의 후손들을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자격 없는 저희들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 앞에 서고 나올 수 있는 유일한 이유 하나는 바로 예수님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단번에 영원한 죄를 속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 그리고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우편보좌에서 늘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라 부르시고 받아주시고 품어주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할 때에, 야, 내가 그래도 이만큼 했기 때문에 라는 자기 만족, 그것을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 때문에 제가 여기 있습니다. 오직 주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열왕기상 15장의 말씀에 이 1절부터 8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아비암 왕의 생애를 잠시 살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그의 삶의 유일한 모델이 되는 다윗 왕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고 그것을 거부하고 그 아버지의 타락한 삶을 따라서 그도 범죄하여 나갔던 모습을 저희들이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 때문에 다윗과 맺은 언약에 근거하여서 그의 후손인 아비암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모습을 저희들이 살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따라가야 할 유일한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매 순간마다 예수님이라면 이때 어떻게 하셨을까? 아버지, 주님을 닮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비록 부족하고 때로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 없는 삶을 살지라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은혜 때문에 오늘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품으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고 감사하며 주님 앞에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